안녕하세요. 엉뚱하이티 고젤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리뷰는 바로 와콤 신티크 16입니다. 우와! 완전 상자 패키지부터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고급스러워 보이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캐릭터 산업에 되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뱀부 와콤 폰을 가지고 그림을 많이 그려왔었는데요. 그렇다고 그림을 잘 그리는 편은 아니지만 캐릭터 만드는 데 관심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카카오톡 이모티콘도 만드는 거를 도전을 해봤었는데 낙방을 했습니다. <laughs> 사실 뱀부 펀 같은 경우에 필압도 되게 좋고 잘 그려지긴 하지만은 화면을 봐가면서 그리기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제품 자체가 워낙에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필압이 그렇게까지 세심하고 좋지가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와콤 신티크 16 같은 경우에는 바로 화면에 보이기 때문에 그냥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리듯이 그림을 쓸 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많이 편리하더라고요. 특히 이 와콤 신티크 16은 1920, 1080 full HD 스크린입니다. 그리고 또 8192 레벨의 필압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유격이 조금 있긴 한데 어차피 커서 표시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는 데에서는 문제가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기존에 사용하던 타블렛 제품보다는 이 와콤 신티크 16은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지 않고서도 그냥 바로바로 그림을 종이에 그리는 것처럼 그림을 그리시면 되기 때문에 진짜 진짜 편리합니다. 웹툰 작가를 꿈꾸시거나 또는 저처럼 카카오톡 이모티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요 와콤 신티크 16 제품을 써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와콤 신티크 16을 써보러 가보실까요? 고고싱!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시는 분들도 와콤 신티크 16과 함께하면 멋지게 그릴 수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보이는 화면은 제가 그린 건 아니고 그림을 불러온 겁니다. 흑백 컬러가 진한 인물 사진을 포토샵에 불러와 카툰 느낌 효과를 적용해 이런 식으로 연필선을 살려주고 그 위에 레이어를 놓고 따라 그리면 저처럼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8192 레벨의 와콤 프로펜 2를 사용하기에 필압이 상당히 좋고 디테일하게 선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잔머리카락을 그려주고 목 부분에 명암을 넣고 선을 살리면 멋진 인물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멋진 인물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15.6인치의 full HD 고해상도 스크린으로 시원시원하게 화면을 보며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anti-glare 패널로 장시간 작업에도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웹툰 작가를 꿈꾸신다면, 저처럼 이모티콘 작가를 꿈꾸신다면 와콤 신티크 16과 함께 해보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IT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